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진짜, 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드디어 나도 일 인분 했다. 샤샤샤.
놈들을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포탑이 파괴됐어.
아.
적 발견.
간다. 받아라. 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제 딸피에
아, 포탑이 파괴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십육이야. 나이스.
카운트다운 시작. 포탑 전개. 지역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옥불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간다. 감시포탑 설치. 경계보 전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한 명은
자, 일 킬.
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날아볼까?
아, 저 챔버.
습니다. 느려져라.
아,
궁극기가
공간이동.
산 시작이다.